왜요?
엄마 커피.
한 개 맞아보면 안 돼?
커피.
한 개 맞아보면 안 돼? 안 돼?
이거 뭐야? 밑에는, 밑에가 커피고 위에가 우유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반대네. 커피가 위에 있고 밑에가 우유네. 뭐 이런 게 다 있어.
봐!
알았어.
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, 그럼? 위에 커피만 건져 먹는 거야?
그냥 먹어.
희한하네.
<laughs> 맛을 봐봐, 엄마. 어떤가?
희한하다. 우유만 올라오는데 커피는 안 올라오고.
맛있어?
<laughs> 커피는 동동 떠 있고 우유만 쏙 들어오는데 <laughs> 커피 맛은 안 나요.
아, 휘저어야 된다.
어.
아, 내가 잊어버렸어.
아, 커피랑 우유랑 이렇게 믹스하는 거야?
응.
이야, 희한하네.
맛있어?
응. 덩어리가 잘 안 풀어진다, 냉이라 갖고.